안녕하세요. 박사부동산 공인중개사 김도연입니다. 저는 지금 도화역 인근 도화초등학교 옆에 있는 아파트라고 등기가 나와 있어요. 네, 아파트를 보러 왔어요. 단지가 여러 동 있는데요. 5층 건물의 2층이에요. 필로티 건물인 거죠. 그리고 2002년식이고 전용은 13.4평인데요. 실평수는 한 15평 정도. 네, 그 정도로 구조가 엄청 잘 나왔어요. 방은 3개고요. 이렇게 거실이 분리되어 있어요. 도화초등학교 인근이고요. 보일러까지 다 교체를 한 도화동 빌라고요. 저는 2001년도 12에 공인중개사를 취득해서 인천 빌라 매매를 전문으로 하고 있는 대표 김도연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부탁드릴 것은 제가 그 화면 중간에 보면 구독이라고 빨간 글씨가 있어요. 그래서 구독을 눌러주시면 제 매물만 골라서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보시지 않고 제 매물이 쫙 한 번에 볼 수 있게끔 나오니까요. 구독 신청과 엄지척 부탁드리고요. 저는 유튜브도 열심히 하지만 밴드 활동도 열심히 하고 있어요. 제 매물만 밴드에서 남동구, 미추홀구, 뭐 연수구, 부평구, 서구 뭐 이런 식으로 다 분리를 해놨어요. 해놔서 자세히 볼 수 있게끔 지도도, 그 다음에 사진, 상세 설명까지 다 되어 있으니까 정확하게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네이버 밴드 창에 인천 빌라 매매 박사를 치시면요, 바로 들어와서 보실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도화동 아파트, 등기 아파트로 나 있는 설명을 드릴게요. 5층 중에 2층이라고 말씀드렸고 2002년식 전용 13.4, 방 3개, 주방거실 분리, 도화초등학교도 가깝고요. 현관 바로 들어오면 정면으로 이렇게 주방이 있고요. 바로 옆에가 작은 방, 이쪽이 거실, 그 다음에 이쪽이 안방, 그 옆이 중간방, 그 옆이 화장실, 이런 순으로 되어 있어요.
바로 현관 들어와서 우측이 거실인데요. 거실 폭이 2m 65, 이쪽이 2m 5, 이쪽이 3m 40이에요. 그러면 3인용 소파는 충분히 3, 4인용까지 들어갈 수 있으려나? 3인용까지 들어가면 딱 좋을 것 같아요. 넉넉하게. 그 다음에 바로 옆에 작은 방. 작은 방도 길이는 작지 않네요. 열자 조금 안 나와요. 295에 195. 그 다음에 여기가 싱크대. 싱크대를 새로 한 건가? 아니요. 기존에 있던 거네요. 기존에 있던 거고 사용을 많이 안 하신 것 같아요. 네. 싱크대 폭이 2m 30. 그 다음에 이쪽이 170. 이쪽이 150. 그러니까 냉장고 놓고 식탁 놓고, 네, 아니면 뭐 렌지 따위 놓고 이런 식으로다가 사용할 수 있게끔 싱크대는 교체를 안 했는데요. 깨끗해요. 안에를 한번 볼까요? 안에도 이렇게 깨끗합니다. 서랍을 보면 네. 깨끗하고요. 그다음에 네, 이 안에도 이렇게 깨끗하죠. 뭐 쿡탑도 거의 새거나 다름없어요. 지금 이게 입지 청소가 좀 아직 안 돼 있어서 그런데 이렇게 창문도 있고 물도 엄청 잘 나와요. 네, 주방 보셨고요. 바로 옆에가 안방. 안방 열자반 나오네요. 3m 10, 5. 이쪽이 3, 11자, 3m 30. 네, 그 정도 크기 LED 등으로 다 교체했어요. 그 다음에 중간방. 오, 중간방도 크네. 중간방이 안방보다 장 들어가는 사이즈는 이쪽이 더 커요. 여기 3m 25 나오네요. 이쪽으로. 3m 25에 여기다 2m 50. 네, 이쪽도 이렇게. 여기 베란다가 있어요. 보일러실 겸 베란다예요. 베란다 폭이 79cm. 그러니까는 대용량 세탁기까지 충분히 들어갈 수 있고요. 보일러를 보니까 2020년 3월에 교체한 거니까 지금 3월이잖아요. 이번에 바로 다 교체한 것 같아요. 이렇게 부지 달려있어. 창문도 이렇게 넥상이 달려있어서 비들이 지지 않게 돼 있어요.
화장실은 정사각형이고, 네, 이렇게 올 리모델링 다 되어 있는데 입주 청소가 아직 안 끝난 것 같아요. 청소만 하면 뭐 청소는 해시겠죠? 제가 너무 빨리 답사를 왔나? 성격이 급한 것도 이런 데서 티가 나는 것 같아요. 네. <laughs> 먼저 가서 빨리빨리 보여드리고 싶은 마음이겠죠? 네, 이렇게 전체적으로 거실, 작은 방, 주방, 안방, 중간방 이런 식으로 화장실 이런 순으로 보셨습니다. 제가 그럼 밖으로 나가서 깜짝이야. 2층이에요. 5층에 2층. 여기 바로 대로변이에요. 아우 깜짝이야. 여기 바로 차 쌩쌩 달리죠? 대로변 버스 정류장 바로 가깝고, 대로변 나가서 바로 좌측으로 틀면은 도화역이고요. 바로 또 옆에가 도화초등학교예요. 초등학교고, 여기 쉐보레 매장도 있고, 건물은 아파트 맞죠? 이렇게 단지가 가로등이 있어요. 뒤에까지. 1층에는 주차장. 네, 지금까지 도화동 아파트 매매를 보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